오늘은 국민의힘 대통령 선거 경선 후보자 등록 마지막 날입니다. 비록 경선 기간은 짧지만 후보자 여러분께서 최선을 다해 자신의 비전을 선보이는 아름다운 경쟁이 되기를 바랍니다. 본격적인 경선을 앞두고 몇 가지 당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한덕수 권한대행은 국민의힘 경선에 출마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추가적인 출마설 언급은 국민의힘 경선 흥행은 물론 권한대행으로서의 중요 업무 수행에도 도움이 되지 않으리라고 생각됩니다. 아울러 이번 대선의 성격을 분명하게 인식해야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탄핵으로 법의 심판을 받았습니다. 이제 국정 파괴의 주범인 이재명 후보가 선거를 통해 국민의 심판을 받을 차례입니다. 우리는 이재명 세력을 뒤로하고 미래로 나아가야 합니다. 대한민국을 무한 정쟁과 분열로 몰아갈 이재명 세력을 극복해야 합니다. 우리 안에 많은 차이에도 불구하고 이것만큼은 공통의 사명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경선을 치르냐에 따라 본선의 출발점이 달라집니다. 민주당의 대선 경선은 이재명 후보의 추대식에 불과합니다. 우리는 이보다 압도적인 품격과 식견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후보자와 캠프 관계자 여러분께서는 정책과 비전 그리고 본선 경쟁력을 놓고 경쟁해야 합니다. 국가와 국민의 미래가 우리에게 달려있다는 각오로 페어플레이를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